제가 스킨 만드는 편, 예? 호킹님 편을 보시면은 아실 수 있겠지만 제 스승님한테 단련된 그런 스킨 만드는 솜씨를 갖고 있거든요, 제가. 야, 자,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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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단추를 이제 약간 어두운 색깔로 이제 여기다 이렇게 달아주면 되고, 주머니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고. 예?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고. 자동차 정비공? 걔네들이 멜빵 메고 있잖아 원래. 어? 그리고 약간의 포인트로 이렇게 줄무늬도 두는 거지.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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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1+1 마감새. 얘네들을 일단 한 명을 조용히 시키면은, 꽃 달자고요, 꽃. 아니, 넌 아니고. 수산시장 어디서? 야, 잠깐만, 채팅창 왜 넘어가? 작업복 같아. 너 임마, 너 잘못 걸렸어. 여러분, 이게, 이렇게 한 명을 조용히 시키면은, 헐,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만들었지? 보세요, 잘 만들었다니까. 작전 성공. 자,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맨날 부정적으로 보시니까 그런 거예요. 부정적으로 보시니까. 잠깐만, 팔뚝 없애자. 팔 좀 일단 잠깐만 없애겠습니다. 옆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다시 이 색깔을 따서 옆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콩콩님 너무 잘 만들고 계세요. 너무나도 완벽한 솜씨이십니다. 그렇지, 그렇지. 너무 최고야, 너무 최고야. 원석 스킨 여자 버전. 아닌데? 원석님은 그거였는데? 아닌데, 아닌데? 다른 건데, 다른 건데? 아닌데? 다 완전 다른데? 완전 다른데? 지금 이게 훨씬 최고인데? 훨씬 최고인데? 원석님, 솔직히 말하면은 원석님 스킨은 실패작입니다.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그때는 제가 대충 대충 했거든요. <laughs> 제가 그때는 막 했거든요. 예? 지금 와서 말하는 거지만. 아직 보고 있다고요? 잠깐만. 어? 보고 있다고? 어디 보고 있어? 없는데?
없어, 없어. 괜찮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저기 점 찍으신 분. 점 찍었다고? 점 어디 찍었어? 아, 여기 있네. 원성님 스킨은 솔직히 실패작입니다, 여러분. 예? 솔직히 실패작이고. 나나나나나 나나. 여기까지 이렇게. 크, 좋아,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야, 됐어, 됐어. 그리고 하얀색으로 마저 이거 뒷면을 색칠해주면은 끝이지, 끝. 야, 끝났다, 끝났다. 벌써 끝났어, 벌써. 야, 최고다, 최고. 그리고 이거를 지워줘야 되거든요. 뒤에 영광굴비 써야지. 영광굴비? 이러면 수산시장이라고? 야, 이게 대충 되게 수산시장 아닙니다, 여러분들. 수산시장 아니에요. 자, 여러분, 수산시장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수산시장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생각 허도 마세요. 허도 마세요. 아니, 아무리 여러분들이 싫다 싫다 하셔도 결국에 우리 꽃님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우리 꽃님님한테 물어보면 되지. 그래 안 그래? 여보세요.
네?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에?
예?
아, 네. 꼬리 그려주세요, 꼬리.
이상. 아, 꼬리를 그려달라? 햄스터는 꼬리가 없는데요?
있는데요?
아니, 꼬리 되게 뾰족하게 그냥 톡 있는데?
그래도 좀 글씨 쓰지 말고 그려주세요.
그래도 그려달라고? <laughs> 아유, 당연히 글씨는 안 쓰지.
네.
꼬리 되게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데? 빵꾸난 거 아니에요?
막,
빵꾸난 거지 이게. <laughs> 이게 어? 수산시장에서 일 많이 해가지고 빵꾸난 거지 이게.
아닙니까?
어,
아이, 이상한데.
네, 네,
이게 빵꾸난 거지 이게. 꼬리는 포기합시다. <laughs>
네,
아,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니까? 그쵸?
네, 네.
억지로 대답하는 느낌 나니까
아니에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네,
어때요? 괜찮지요?
네.
좋아, 괜찮다니까. 보세요. 괜찮다니까. 예? 이제 팔, 원래 이렇게 보니까 그런 거지, 이게 팔을 붙이면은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 보시면은, 야, 봐봐. 밝잖아, 밝잖아. 혹시 꽃 좋아하세요?
아, 아니요, 그리지 마요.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깝다. 아, 그렇게 이상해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죠?
네.
여기서 막 더 추가하고 그럴까요?
어, 어, 어,
원하는 게 있다면?
어? 아니, 딱히 없는데.
저 눈 사이가 너무 멀어서 마음에 안 들거든요?
아, 네.
눈 사이를 좁혀보자. 좋았어. 괜찮네, 괜찮네. 이 정도면 괜찮네. 이 귀때기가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 이렇게 흰색을 넣어주면은, 야, 되게 이쁘다. 신동엽이라고? 뭔 소리야? 야, 신동엽은 좀 심하잖아. 신동엽은 좀 심한데? 친구야.
네,
오, 잠깐만. 내가 되게 좋은 생각이 났거든?
네,
봐봐. 눈을 한 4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녹용이 돼버리는구나.
네.
아이, 이걸 어떻게 표현한다냐, 이거를. 야, 이게 되게, 인간 세계 최대 난제네. 최대 난제. 이거를 대체 어떻게 만들면은, 솔직히 이게 제일 이쁘다. <laughs> 솔직히 되게 이쁘다, 이거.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다.
아이고, 네,
여기서 조금만 더 추가해보자면은
네,
되게 좀 멍청해 볼 수 있는데, 주댕이를 이렇게 다는 거지. 어? 웃고 싶으면 이렇게 달면 되고, 아이, 잠깐만, 조커가 되는구나 이러면. 웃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고, 한쪽만 하니까 되게 멋있네.
네.
야, 이거 어때?
웃어? 웃어?
아, 네.
되게 빵긋 미소.
아,
슬픈 날. 아무렇지 않은 날. 좀 졸린 날. 콩님 이건 아니다? 예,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합시다. 예, 주댕이는 이렇게 해놓은 게 낫네. 이게 제일 낫죠?
네.
입은 하지 말라고? 입은 안 할 거예요. 원래부터 안 하려고 그랬어. 입은 이렇게 해놓고, 솔직히 이게 목이 좀 옥에 튄 것 같거든? 목을 없앱시다. 흰색으로 목을 없애. 그렇지. 티 색깔을 바꿔요. 혹시 자주 입고 다니는 티 색깔이?
저 학생이라 교복만 입어서.
그러면, 야, 이 멜빵이 아니고 교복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야, 너무 아쉽다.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이거보다 어떻게 더 이쁘게 만들어. 혹시 정신줄 놓으셨나요?
아, 아니에요. 아직 있어요.
그치, 아직 있어요?
아, 아직 있어요. 아직 안 떠났어요.
아, 없어져야 이게 막 다루기가 편해. 아, <clears throat> 아닙니다.
아무,
자, 그러면은 홍조 괜찮다. 홍조?
네,
홍조 넣어봐요.
네.
홍조. 자, 어때? 이왕 하는 김에 결혼한 느낌 내세워서 연지곤지. 이건 취소? 다홍색으로 하라고? 빨간색으로? 이건 고춧가루 묻은 것 같잖아. 입을 없애봐요. <laughs> 이놈의 입이 문제네. 없애고. 자, 어떠세요?
잠시만요.
피 같아요?
딜레이. 어, 어.
괜찮네. 지금 귀여워하시는 분들, 그러면 여러분 드릴게요, 이 스킨을. 어떠세요? 야, 귀엽다는 분들한테 이 스킨 드리면 되겠다. 그러면 꽃님님은 다른 스킨을 만들어 드리고, 야, 귀엽다는 분들은 이분들 왜 태세 변환이 이렇게 빨라.
안 산대요.
아유, 사양, 아유, 그래. 본인은 어떠세요?
네.
왜 포기한 느낌이 이렇게 들지? 아니지? 전혀 아니지?
아니에요.
그치, 그치. 그러면 이거 명함 처리만 이제 대충 해놓고 바로 드릴게요.
대충이요? 대충이요?
네, 대충 해도 이게 뭐 명함 처리는 대충 해도 잘 되거든요.
에, 믿을게요.
네.
네.
다 여러분 때문 아닙니까? 아, 정말. 아, 정말. 다 여러분 때문이야. 대충 이렇게. 명함 처리는 간단합니다. 뭐 이렇게 마디마디 선마다 이렇게 대충 하시면 되거든요. 대충 해놓고 그냥 갖다 드리면 돼. 어? 뭐하러 이렇게 하는 건지도 모르겠다. 잠깐만. 여기다가 대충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좀 많이 어둡게 해야겠다. 이게 테두리 쪽은 원래 좀 어두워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너무 너무 어둡게 되는데? <laughs> 홍조가 턱에 달렸어요. 아, 무슨 소리세요? 약간은 볼 쪽에 있습니다. 그래도 약간은 볼 쪽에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원상복구를 시켜놓고 이렇게 주머니 쪽을 좀 어둡게 한 다음에 이렇게 최대한 명함 작업 빨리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아니, 여러분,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고 꽃님님이 직접 착용을 하시고 직접 보여주실 서버도 이렇게 준비해 놨거든요. 우리가 한번 이렇게 보면은 또 몰라. 어? 들어가서 봐야 돼. 허수아비도 들어가서 보면 나름 괜찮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조금만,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아, 성질이 이렇게 급해가지고 어디 쓰겄어? 성질이 급한 게 아주 대한민국 탑들이야, 탑들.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좀 이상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들어가서 보면 또 모른다는 거.
Left. 그렇지. 백. 좋아, 좋아, 좋아. 다 됐어, 다 됐어. 벌써 다 됐어. 명함은 이게 아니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걸로 대충 지지다 보면은 자연스러워집니다. 오, 잠깐만, 이게 아닌데? 명함을 차라리 안 넣는 게. 이상하다. 선생님한테 배운 게 분명 이거였는데? 선생님? 노이즈를 쓰세요. 노이즈? 노이즈 쓰니까 더 이상한데요? 노이즈 쓰니까 이거 더 이상한데요? <laughs> 아니, 못 볼 거 묻혀놓은 거 같은데, 못 볼 거? 이거 못 볼 거 묻혀놓은 거 아니야, 이거? 되게 못 볼 거잖아, 이거. 다시 취소, 취소. 취소, 취소. 취소, 취소. 그냥 <laughs> 대충 이거 지져놓고 끝냅시다. 대충 이렇게 지져놓고. 아까보단 있어 보일 거야, 그래도. 아까보다는 그래도 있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숫자를 줄이세요. 줄였는데? 신청자 수가 그럴... 아니야. 신청자 수 늘어야 돼. 안 돼. <laughs> 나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살 거야. 살 거야. 무조건. 내가 이거 밥 벌어먹고 살 거야. 무조건. 다음에 또 할게요. 아유, 보세요. 여러분. 벌써부터 신청자 보세요. 저 하시겠다고 난리 났잖아요, 지금. 예? 난리 났잖아요. 여기가 너무 짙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이 느낌이지, 이 느낌이지. 내 밤 라면? 라면식이나 줘? 야, 대단한걸? 나 라면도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야, 그 정도면 할만하네. 그 정도면 할만하잖아. 어? 여러분, 라면 정도면은 꽤 할만한 것 같아요. 이번 거 괜찮.